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임산부가 건강한 아기를 출산했습니다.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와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는 2주간 더 연장됩니다. 오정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익산에서 코로나19에 확진된 임산부가 분만 수술을 통해 신생아를 출산했습니다. 산통이 시작되자 응급실로 가 출산 전 진단 검사를 받았는데 양성으로 판정된 겁니다. 성공적인 수술 끝에 산모와 아기 모두 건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머니가 감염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아이가 감염된 예는 아직까지는 보고된 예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어머니로부터 항체를 물려받아서.
정부는 수도권 2.5단계, 비수도권 2단계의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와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 조치를 2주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새해 들어 확진자 수가 진정세에 접어들긴 했지만 최근 IM 선교회 관련 집단 감염 등 재확산 가능성을 우려해서입니다.
개점 휴업 상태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계신 수많은 자영업자들을 생각하면 정말 안타깝고 송구한 심정입니다. 하지만 설 연휴가 끝날 때까지는 여러분의 협조와 참여가 절실합니다.
다만 다중이용시설의 방역조치 완화에 대해선 일주일 뒤 환자 발생 추이를 살펴 다시 판단하겠다고 했습니다. 정부는 또 설 연휴 기간에도 5명 이상 사적 모임 금지가 예외 없이 적용되는 만큼 가급적 명절 귀성을 삼가고 비대면 안부 인사를 당부했습니다. KBS 뉴스 오정현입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오늘 새벽 0시 40분쯤 무주군 부남면의 한 야산에서 숨진 채 쓰러져 있던 66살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실종 신고를 받고 수색 작업을 벌인 지 2시간 만입니다. 경북 구미에 사는 이 남성은 어제 아침 등산을 다녀온다며 집을 나선 뒤 연락이 끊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15m 절벽 아래로 추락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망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북에서도 코로나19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선결제 운동을 펼쳤었는데요. 경남 창원에서는 지역 기업들이 선결제 운동에 뜻을 모아서 릴레이 캠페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소식은 창원방송총국 김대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창원의 한 식당, 점심시간인데도 손님이 거의 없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매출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이런 식당을 돕기 위한 선결제 운동에 창원상공회의소가 나섰습니다. 미리 일정 금액을 결제해놓고 소비는 나중에 나눠서 하는 방식입니다.
선결제는 일단 끌고 놓으면 그분이 다른 데 안 가고 우리 집에 와서 드실 거잖아요. 언제든지. 돈이 안 들어가는데 그 선결제를 해놓으면 우리가 돈을 조금 이렇게 쓸 수가 있으니까.
선결제 운동을 확대하는 업무 협약도 맺었습니다. 창원상인은 착한 선결제 릴레이 캠페인을 통해 세계 기업을 지정하고 이들 기업이 각각 다른 기업을 지정해 선결제 릴레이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경상남도는 참여 기업의 경남사랑 상품권 할인 구매 혜택을 주고 경남소상공인연합회는 참여 기업의 생산품을 적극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올 초부터 시작된 경남의 선결제 금액은 지금까지 5억여 원, 경남도 등 자치단체와 공공기관이 2억 4천만 원, 25개 지역기업이 2억 6천여만 원을 결제했습니다.
늘 빈자리를 보면은 정말 가슴이 아파서 그 빈자리에 이 소상공인들의 마음은 얼마나 더 아플까 하는 이런 마음을 느끼는 거죠. 이웃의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가게 임대료를 깎아주는 착한 임대인 운동에 이어 착한 선결제 운동이 하루하루를 힘들게 버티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작은 보탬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대진입니다.
부안군은 200억 원 규모의 카드형 부안사랑 상품권을 출시하고 구매 시 10% 할인과 함께 30% 소득 공제 혜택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카드형 부안사랑 상품권은 충전식 선불형 카드로 한 명당 월 50만 원 한도로 구매할 수 있고 우체국과 농협 등 지역 내 금융기관에서 발급과 충전을 할 수 있습니다. 부안군은 상품권 부정 유통을 해결하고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이기 위해서 지류형 상품권 발행을 줄이고 카드형 상품권으로 바꿔나갈 계획입니다. 전라북도 의회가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의 손실 보상의 근거가 될 법률 재개정을 촉구하는 건의안을 발의합니다. 김철수 도의원은 가축 전염병 방역을 위해서 폐업이나 긴급 처분에 따른 농가에 대한 보상금 지급을 명시한 가축 전염병 예방법처럼 방역 대책에 따른 소상공인의 손실 보상을 규정한 법률 마련이 시급하다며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건의안은 내일 도의회 본회의에서 의결하고 청와대와 국회, 기재부 등으로 보낼 예정입니다. 대법원 2부는 증거 위조 혐의로 기소된 전북지역 변호사 A씨에게 징역 10개월을 선고한 원심을 무죄 취지로 파기하고 사건을 전주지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변호사 A씨는 사건 의뢰인이 청탁 알선 대가로 받은 뒷돈을 반납한 것처럼 송금한 뒤 되돌려받았지만 법원에는 뒷돈을 돌려준 영수증만 증거로 내서 의뢰인이 감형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1, 2심 재판부는 변호사 A씨가 증거를 위조했다며 징역 10개월을 선고했고 대법원은 변호사의 행위는 비난받아야 마땅하지만 실제로 송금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증거 위조로 보기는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설 명절을 앞두고 소비자 피해 구제 상담 창구가 운영됩니다. 한국여성소비자연합 전주 전북지회는 내일부터 13일 동안 전화, 인터넷 등을 통해 피해를 본 소비자가 전문 상담원과 사업자와의 중재를 받을 수 있도록 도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상담 전화번호는 282국에 9898이고 인터넷 상담은 전북 소비자정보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됩니다. 무주의 동부권 치매 환자를 전담하는 병원이 건립됩니다. 전라북도는 2023년까지 국비 등 130억 원을 들여 무주군 보건의료원 인근에 130개 병상 규모의 동부권 공립치매요양병원을 짓기 위해서 설계에 들어갔다고 밝혔습니다. 치매를 전담하는 의료 인력과 산부인과 진료 전문의도 확충할 예정입니다. 김제시 백구면에 조성되고 있는 스마트팜 혁신밸리가 올해 완공될 전망입니다. 오는 3월에는 청년 농업인이 창업할 수 있는 실습 농장이 완공되고 임대형 팜 시설과 실증 온실, 지원센터 같은 핵심 시설 등이 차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전라북도와 김제시는 스마트팜 혁신밸리에 활동할 청년 창업인 50여 명을 선발했고 지역 주민들과 상생협의회를 운영해서 추진 상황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부안 궁항에 마리나 항만을 조성하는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전라북도와 부안군 사업 시행 예정자인 네오넥스 컨소시엄은 업무 협약을 맺고 부안 궁항에 민간 자본을 들여서 요트 계류시설과 요트 학교 등을 지어서 해양 레저 관광 중심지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사업 시행자인 네오넥스 컨소시엄은 앞으로 궁항 마리나 항만 개발 계획을 제출한 뒤 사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전북권 뉴스를 마칩니다.